안녕하세요, 여러분. 전에 제가 싸움을 붙여본다 했죠. 얘 입을 아래로 움직여. 아, 입 크기가 확실히 메갈로돈이 크네요. 이거 작고. 근데 빨강팀 이기라 하면은 빨강팀에 댓글 달아주시고, 파랑팀 이길라 하면은 파랑팀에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본격 싸움 시작합니다. 실제로는 얘네 둘이 싸우면 어떤 영상이 나올까요? 그게 저는 궁금하네요. 덩치값은 아까 전에 했고 이제 싸움을 시작하겠습니다. Ready, go. 얘네 둘이 실제로는 막 싸우지는 않는데, 그렇게 많이 싸우진 않는데, 얘네 둘이 한번 싸워보고 싶거든요. 저는 얘네 둘이 한번 싸우면 누가 이기는지, 누가 강한지. 그러면은 여기서 싸움을 붙여보겠습니다. Ready, go. 아직은 아무 방어 없는 상황이고요. 오케이. 메갈로돈 물었다. 아, 놓습니다. 잠깐만. 와, 둔클레오스테우스가 엄청난 방어력으로 메갈로돈의 이빨도 막았지만 얼굴 전격! 아, 이렇게 해가지고 싸움 아까 보셨죠? 얼굴 전격. 아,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 이거 얼굴을 이렇게 집어 삼켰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메갈로돈이 아주 그냥 꿀꺽 한입거리네요. 여기서는 메갈로돈이랑 얘네 둘이랑 뭐 별로 차이는 나지 않거든요. 근데 덩치값이 더 세고, 덩치값이 더 세고, 그리고 물어뜯고 얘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얘한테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고요. 얘는 좀 적게 댓글 달아주시고, 그럼 메갈로돈으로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